내 이름 다크 사무라이.
개 귀여워.
계속 삐질 거야?
계속 삐질 거야?
내 이름 다크 사무라이.
아, 개짜증나. 아, 진짜. 뭐요? 나는 다크 사무라이?
내 이름 다크 사무라이. 어두운 밤하늘 아래에서 태어났지.
아무도 안 시킨 비즈니스냐고. 아무도 안 시켰는데 이게 어떻게 비즈니스야. 미쳤나봐.
집에 계란이 없어요. 계란 안 키우거든요. 라면 없는 아주 퓨어한 라면으로 끓여오겠습니다.
라면이 없는 아주 퓨어한 라면이면은 그냥 안 먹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 진짜 UNI 클립만 보면 나 진짜 너무 힘들어. 그냥 정상인이 단 한 톨도 없어. 저러고 갔어? 갑자기 귀여운 표정 짓고 갔어. 세 명 다 정상이 아니라뇨. 저는 이 중에서 제가 제일 정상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다음. 어? 뭐야? 오, 뭐야 이거? 돈 많이 벌었다.
일단 나도 두 개 달려봅시다.
666! 아! 돈 다 사라졌어. <laughs> 굳었어. 아니 걔 레전드.
저 블루 스크린 뜬 거 처음이에요. 와로도가 계속 꺼지고.
아, 오늘 끝난 줄 알았잖아요.
저럴 감사합니다. 아니 그게 아니라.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. 아, 저 제 눈앞에서 블루 스크린 떴다니까요. 저 이거 처음이라니까요. 아, 저랄풍 감사합니다.
아, 개빠르네 조랄풍.
<laughs> 진짜 아니 조랄풍이 눈물이랑 같이 안 나온다고요, 여러분.
아니 개 잘하는데?
뽀로로 요즘 유행하는 거 있는데. 밤바라 밤밤바람바라. 어?
에?
밤바라 밤바라 밤바라.
야, 너는 이것도 발음을 못하면 어떡해. 밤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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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 이거를 발음을 못하면 어떡하니?
하는 거 있는데. 밤바라바 밤바라바 바라바라바라바 밤.
아니 멀티 안 돼서 발음 안 되는 거야? 아니 개 귀엽네. 아, 이건 혼자 한 거구나.
이게 최대 속도인가? 어? 에?
엥?
뛰는 거? 저 아니었나? 에?
엥?
무잔다 물결표.
아, 나 죽겠다! 설마 설마 시끄러 죽겠는데 얘 여기서 또 깰까? 설마. 아 뜨거! 아, 싫어요! 아, 떨어졌어요! 어? 안녕하세요?
아하!
<laughs> 회사에 튕겨나가.
아니 진짜 개웃긴데? 밤새나님, 저 세나님 매력에 빠져버린 걸까요? 이번 건 노래 부르실 때 입으셨던 의상인데 장신구를 빼서 그렸어요. 와, 옷을 진짜 너무 똑같이 그리셨는데? 와, 대박. 아니 너무 잘 그리셨는데? 제 스케줄표를 채워주셔서 감사해요.
시그송이 대홍단 감자인 연습생분이 계세요? 아, 세나님이 대홍단 감자가 또 시그송이시구나.
송밤님이랑 커플 한복이다.
응. 개 귀여워.
날 귀엽다고 해주셨다.
와요.
오!
못 다 먹겠죠.
너무 잘하시는데?
<laughs> 이걸 시그니처인 사람한테 칭찬받는다고?
<laughs>
시그송 뺏겼다.
이건 뭐야?
뭐야 이게?
여기도 재밌겠다. 세나
예? 저 왜요?
이게 뭐야?
잔소리 할 것 같은데.
저 잔소리 할 것 같다고요? 아, 저 잔소리 안 해요. 저는 교실에서 조용한 아이라고요. 7번이 좋다. 옆에 예쁜 애, 앞에 때리기 좋은 애? 야! 로로한테 왜 그래요? 아, 8번이라고요? 옆에 예쁜 애? 공돌이님이요? 옆에 예쁜 애? 앞에 때리기 좋은 애? 저 <laughs> 죄송해요. 아, 미안. 아, 미안. 아.
계속 삐질 거야? 왜? 풀어.
아, 언니 표정 제발.
또 꼬신다라뇨.
언니.
아니다.
아, 언니 그렇게 보지 마.
외열.
제발 날 그렇게 보지 마.
저 아직 삐져 있으면 될까요?
제발.
계속 삐질 거야? 넌 표정이 왜 그러니?
그럴 거야?
넌 표정이 왜 그러니? 너 왜 놀랐니?
세나님은 예휴.
성대모사 하면 할 수 있어요.
그리고 계속 삐질 거야?
아이고, 계속 삐질 거야? 계속 삐질 거야?
아이고.
그럴 거야.
<laughs> 아, 귀여워. 어떡해.
전혀 누나 같지 않고 애시오덕 같아요.
말 개심해. 아, 귀여워.
내가 진짜 눈 안 돼. 어째서?
리빙 포인트 이쪽이 언니시다.
단단아, 그런 거 말 안 해도 다 알고 있다고!
계속 삐질 거야. 계속 삐질 거야?
아유, 어머니 약주 한 잔 거하게 하셨네. 아이고, 어머니 영어.
에휴, 세나는 이 일을 기억할게.